공동선대위원장단 중에서 김민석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 모시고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선거의 컨셉은 경청 선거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헌정 질서를 지켜낸 위대한 국민의 말씀을 경청하며 현장에 몰입할 것입니다. 후보부터 평당원까지 진지하고 절실하게 국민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국가위기 극복을 위해 진중하면서도 역동적인 선거를 해야 합니다. 무조건 겸손하고 절박해야 합니다. 철저한 절제로 오만하고 안이한 언행을 피해야 합니다. 오늘 총괄 선대위원장님 다들 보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단 그림이 좋죠? 오늘 발족한 선대위는 다채로워서 컬러풀하고 역동적이어서 파워풀하고 희망이 담겨서 hopeful한 풀파워 선대위가 될 것입니다. 통합된 힘으로 현장에서 경청하는 현장 경청 용광로 선대위가 될 것입니다. 풀파워 정권교체, 이재명과 함께 전력으로 승리합시다!
네, 여러분 이렇게 무대에 함께 계신 것 보니까 든든하시죠? 김민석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께서 진짜 대한민국 선대위의 콘셉트와 방향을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경청하며 현장에 올인하자. 이것이 후보의 방침입니다. 실무본부장 외에는 여의도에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선거의 슬로건이 진짜 대한민국이라면 선거 방법은 위대한 국민에게 듣는다를 모토로 한 경청 캠페인이 될 것입니다. 경청 선거 내내 경청 유세, 경청 전화, 경청 간담회, 경청 대화에 올인할 것입니다. 후보께서는 경청버스를 타고 전국을 누비게 될 것입니다. 국회의원과 지역위원장, 지방의원과 당원 모두는 경청 노트를 빼곡히 채우고 거리에선 포스트잇으로 경청 메모를 모을 것입니다. 경청한 의견을 정책으로 만들고 백서화해 국정에 옮기겠습니다. 오늘 그 상징으로 이재명 후보님과 두 분의 상임 총괄 선대위원장님께 국민의 말씀을 꼭꼭 채워놓을 경청 노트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님과 두 분의 상임총괄선대위원장님께 경청 노트가 전달됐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경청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경청의 마음을 담아 오른손을 모두 귀에 대고 국민의 말씀을 쫑긋 듣는 자세로 사진은 이쪽을 한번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 뒤를 한번 찍어주시고 단체 경청 사진을 찍겠습니다. 먼저 세 분 총괄 선대위원장님 누가 귀가 큰지 한번 보겠습니다. 위대한 국민, 헌정 질서를 지켜낸 국민 여러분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경청하고 힘을 모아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이재명 후보님, 그리고 윤여준 박찬대 상임총괄선대위원장님, 그리고 김민석 상임공동선대위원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함께 외치겠습니다. 내란종식 민주회복 6.3 대선 승리하자! 진짜 대한민국 우리가 만들자! 지금은 이재명 정권 탈환 완수하자! 네, 여러분 국민과 함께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이재명 대통령 후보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